제오 화 번개용사 캅테리몬. 야, 드디어 캅테리몬 진화한다. 리더는 당연히 장한솔이고요. 어, 사이드는 소라랑 매튜 말고 소라랑 테일을 넣읍시다. 이때까지는 소라는 테일이 거였어. 나쁜 자식. 에피소드 스타트. 그래도 성숙기로 이미 진화한 애를 넣는 게 편하더라고. 아, 더 이상은 못 가. 한 발짝도 못 걷겠어. 완전히 지쳤는데. 좋았어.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자. 아, 역시 안 움직이는구나. 탁탁탁탁탁.
パソコン動かないのか。
컴퓨터가 안 돼? 기계는 때려야지. 탁탁.
ああ、
아, 그, 그만둬 형. 왜 그래? 기껏 생각해서 고쳐, 어, 고쳐졌네요. 역시 테일이. 기계는 때려야 제맛이죠.
やった、治ったぞ。
지가 고친 줄 알아? 어? 배터리가 없는데 켜졌어? 얘들아, 일로와. 공장 있어.
ほんとだ。
진짜다. 하지만 이런 곳에 왜 공장이? 대체 뭘까? 조사해볼래? 공장이 왜 이렇게 작아 보이죠? 가보자.
この工場、
이 공장 내 컴퓨터가 고쳐진 일과 관련이 있는 걸까?
おい、小四郎、
한솔아! 안 오냐? 두고 간다.
はい、今 行きます。
지금 가, 갈게요. 후다닥. 공장하고 반대쪽으로 가네요. 어? 야, 꽤 커다란 공장이네. 야, 공장 멋있다. 이만한 공장이라면 분명 사람들 있을 거야. 조사해보자. 그렇겠네. 야, 텐트 한번 파닥파닥. 와, 공장 생긴 거 봐. 비지엠도 그렇고 마음에 드는데? 이문 닫혀있어. 으쌰, 우리들 힘으로도 열릴 것 같지 않네. 잠깐만 기다려봐. 이런 문은 조건만 맞으면 해킹할 수 있어. 조건이 뭘까? 예를 들자면 맞아, 스위치라든가. 닌텐도 스위치? 그거 아닌가? 확실히 스위치 같아 보이네. 있잖아 리키, 스위치라는 게 뭐야? 딸깍하고 누르면 뭔가가 일어난 물건이야. 불편. 대충 그런 거지. 그럼 저 스위치를 눌러보자. 자, 스위치를 누르러 갑시다. 한솔이 신발에 번개가 왜 이리 많아요? 전기과라 그런가? 조사한다. 야! 녹색불이 켜졌죠? 뜨링! 됐다! 역시 저문은 스위치를 열고 닫는 것 같아. 그럼 문이 열리지 않으면 먼저 스위치를 찾으면 되겠네. 역시 과학의 힘 대단해. 석이는 공부한 대가리라 그런지 과학의 힘을 굉장히 잘 알고 있죠. 어우, 가드로몬 있어 여긴. 덤벼 이 새끼. 아, 에, 내가 기습해야 되는데. 뒤치를 하면 제가 아니, 뒤치의 실패. 워매몬과 가드로몬이 있네요. 피오몬만 진화해. 퍼드라몬. 가드로몬 말 그대로 어 그냥 이런 시설 가드하는 경비병 디지몬이에요. 화염 날개. 야, 쎄. 가드로몬 왜 이렇게 피가 많냐? 거마 불꽃. 기계는 쳐 때리면 말을 듣죠. 로켓펀치. 와우. 아니 이 자식 남자의 로망 로켓펀치를 써? 발톱치기.
暗いなハリー。
<laughs> 약해 빠졌죠. 마하비행. 슈. 야, 이거 멋있는데? 어, 별 도움 안 되는 텐타몬은 그냥 평타 칩시다. 야, 무당벌레 박치기. 레이저빔. 미스. <laughs> 아구몬 레이저빔 피해버렸죠. 야, 왜 이렇게 단단해? 한 번 더 마하비행. 에이 쇼크. 끄르끄르끄르. 고마 불꽃. 막상 그냥 평타 때리면 뒤지겠죠? 탁! 뾰. 빅토리. 야, 보드라몬 염병하죠. 또 문이 있어. 어딘가에 스위치가 있는 거지? 빨리 찾아보자. 뭐? 그렇게 서두르지 마. 매튜 가오 잡네 이 새끼. 회복 캡슐을 입수했다. 저리가 웨메몬. 회복 캡슐을 입수했다. 스위치를 눌러줍시다. 뿅. 스위치, 스위치 눌렀어. 이제 문이 열렸을 텐데. 왼쪽만 들어온 거 보니 오른쪽도 눌러야겠죠? 삑! 이제 열렸겠지? 여러 개의 스위치를 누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분석력 대단해. 방금 텐타몬 문어크 뭐냐? 잠튼 들어가자. 오! 가드로몬에 이어 어, 트윈빔을 발사하는 메카노리몬. 원래 메카노몬이고요. 여기 리가 붙었네. 빙빙 회오리. 워메몬 컷. 이번엔 아구몬을 진화합시다. 그레이몬. 야, 천백이십이. 트윈빔. 와, 브레이크 쇼크. 옌병, 너도 한번 먹어봐라. 발톱치기. 칙. <laughs> 기계에 기스난 느낌 어때? 아깝지? 아, 그레이몬 밀려가지고. 트윈빔. 야, 씨, 저거 개사기인데 트윈빔? 일로와 이 새끼야. 얼른 죽여. 그렇지. 여기도 스위치를 눌러야겠죠? 뭐야? 왼쪽에 문이 있네? 스위치가 딴 맵에 있나봐요. 안녕 가드로몬. 예! 문이 왜 이렇게 많아? 자, 맨 왼쪽 문부터 들어가 봅시다. 멀수록 수상하잖아? 템이 있네요. 부서진 회로 세 개씩. 자, 옆방엔 아, 옆방에 스위치 있죠? 냠. 스위치를 눌렀어. 이제 문이 열렸을 텐데. 아까 대사 돌려막기죠? 옆방 갑시다. 일로 와. 안녕 메카노몬. 안녕히 계세요. 쳇, 이쪽이 아니구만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 끝방에 있겠죠? 오른쪽 방으로. 오예, 뭐야 뭐야. 왜? 무빙워크가 있네요? 편리하구만. 어, 아이템. 어, 미, 미, 가드로몬 뭐야 방금. 에이치피 부스트 투. 아, 디지피스 좋아요. 장비죠? 이거는 텐타몬 줘. 딸칵. 계속 가봅시다. 어, 또 있어 설마? 에스피 부스트! 에스피 부스트는 진화할 수 있는 애들 줘야죠? 누구 줄까? 아구몬은 어차피 자리 없어서 못 주거든요? 피오몬 줍시다. 아, 스위치 여기 있네. 딸칵!
스위치 눌렀어. 이제 슬슬 문이 열렸을 텐데. 이제 열렸겠죠? 가봅시다. 아니 씨앙 컨베이어 벨트 어떻게 타? 저 아, 아, 아래 문이 있나요? 에 가볍게 잡아주고요. 아래 길이 있네. 아, 돌아가는 무빙워크. 찡. 텐타몬 이 새끼 날아다니면서 왜 타냐? 자, 문이 열렸겠죠? 삐. 꽤 깊숙한 곳까지 왔지만 아직도 길이 많이 남은 것 같네. 좋아, 일단 쉬고 나서 가자. 소라 누나, 다음에 어딜 찾으러 갈까? 모두 함께 의논하고 싶은데. 있지 소라야, 저기 운반형 수레가 있어. 같이 타고 놀자. 예, 피오몬 당기지 마. 도와주자. 소라 누나, 내가 피오몬의 놀이 상대가 돼줄게. 안돼 피오몬, 이러지 마. 아니야, 괜찮아. 그건 나하고 장난치고 싶은 거니까. 그런 거구나. 하지만 점점 귀엽게 느껴지니 신기하지. 보상 본능인 걸까? 이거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하죠. 농담이야. 아, 유대랭크 up 좋아요. 유대랭크를 팍팍 올려줘야 된다고 하네요. 안녕 미나. 그 컴퓨터로 티비는 못 봐? 이 새끼 티비 보고 싶나? 티비 수신기가 달려있지 않아. 게다가 전파가 닿는지도 모르고. 흠, 뭐든 되진 않는구나. 컴퓨터는 의외로 불편하네. 빡쳤죠 한소리. 인터넷도 가능이랑 온갖 정보 볼 수도 있어. 하지만 미나는 이런 온갖 정보 같은 건 관심 없을 거야. 인터넷으로 간다. 아니 온갖 정보를 안 눌렀는데 왜 온갖 정보를 얘기해요 한소라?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아니 여기선 안 되지만. 커봐. <laughs> 한소리 시무룩. 안돼, 일침 먹었어. 석이형 생각보다 넓어서 찾는 것도 고생이야. 아야야, 요즘 계속 근육통이 있어. 나도 그래. 역시 너도 근육통이구나. 왜 좋아 이 새끼야. 쭉 걷기만 했으니까 정말이지. 설마 정글과 사막을 헤쳐나가게 될 줄이야. 그렇죠. 공강력을 기르니까 석이가 좋아하네요.
先に進もうかと 思っ たけど、
슬슬 앞으로 나갈 생각인데. 문은 두 개. 어느 쪽으로 갈래?
これだけ広い工 場で二手に 分かれて調べる のはだな。
이렇게 넓은 공장이니까 둘로 갈라져 조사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그렇네. 팀으로 갈라질까?
チームに分ける か。
한소라, 팀원 네가 정해라.
僕でいい。
네가 말했잖아. 내가 해도 괜찮을까?
二手 に分かれる。
아, 둘로 갈라진다고 제안한 것도 나고 말이야. 어, 진, 나랑, 나랑 똑같은 생각을? 그럼 누구랑 갈까요? 매튜, 리키, 미나. 매튜는 가루몬이 될 수 있고 리키랑 미나는 진화 못해요. 석이, 소라. 그리고 가루몬보단 지금 버드라몬이 더 센 것 같아요. 난 석이 형이랑 소라 누나 함께 갈게. 그럼 난 매튜랑 애들하고 같이 가야겠네. 이제 결정났구나.
じゃあ、またこ こで気をつけてね。
그럼 다시 여기서 합류하자. 얘들아 조심해야 돼. 잠깐만, 그럼 테일이 반대쪽으로 가?
それじゃあ。
안 돼! 테, 테일이 형. 이쪽 길은 막으면 줘. <laughs> 이 새끼 내 마음도 모르고. 왼쪽 길로 갑시다. 네. 아, 여기도 무빙워크. 찡. 가자. 바로 아이템 있네요. 회복 캡슐 S. 안녕 가드로몬. 난 이 문을 들어갈 거야.
너무 넓죠? 기다려봐. 여기 아이템 있었거든요. 에스피 캡슐. 자, 오른쪽으로 갈까 앞으로 갈까? 저는 오른쪽에 땡겨요. 아이템밖에 없네. 푹신푹신한 천 세 개. 자, 여긴 뭐가 있을까잉? 어? 길이 또 있어. 안녕 워메몬. 뒤지고 싶지 않으면 저리 꺼져. 오! 빨간 문. 한솔아, 여기야. 이 방만 문 색깔이 달라. 조사해보자. 그래, 한솔아. 한솔 코시로항. 대형 건전지라 못하잖아. 이런 걸로 건전, 공장 움직이고 있다니. 이거 놀랐는걸. 야, 건전지 생긴 거 봐요. 건전지 문 달렸죠. 사실 따로따로 행동하는 건 그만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 자신있게 대답한다. 하지만 이렇게 넓은 공장이라면 분담하는 편이 효율적이야. 한솔아, 테일이랑 같은 말하는구나. 닮아가는 걸까? 그런가? 이 새끼 테일이랑 닮은 게 뭐 어때서? 그래, 넌 매튜한테 가라. 누가 이런 공장 만든 걸까? 서기는 사람이 그리워요. 공감해줘야 돼. 사람이려나? 역시 그렇겠지? 분명 사람이 있는 거야. 그렇지. 하하. 이 단순한 자식. 야, 일 점 오 메가볼트. 백오십만 볼트래요. 미쳤네. 분명 건전지 안으로 통하는 걸 거야. 들어가 보자.
私たちもついていく。
우리들도 따라갈까?
大丈夫です。
괜찮아. 여긴 일단 나 텐타몬만 조사해볼게.
じゃあ、 ここで待 ってるから。
그래, 그럼 여기서 기다릴게.
は い。
끝나면 알려줘. 응. 여기 무슨 이상한 문자들이 가득하죠. 한솔이 애들 가버렸네.
俺たちも先に進もう。
응, 우리도 가자. 어, 테일이로도 조작해. 나이스. 테일이 형님 좋아요. 가자 가자. 해치워보자. 앞으로 옆으로가 있어요. 옆이 전 땡기네요. 아구몬 멍청하게 생긴 거 봐. 아, 스위치. 그렇지. 여기가 길이었던 거야. 삑. 따로 닫혀있는 문 없었는데 말이지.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알게 되려나? 자, 앞으로 쭉쭉 가봅시다. 아, 그렇지. 스위치 열린 표시 있죠? 너다 이 자식아. 아, 고작 템이었네요. 에스피 캡슐. 들어가자 아구몬. 네. 아! 메카노몬 전투. 뒤를 당했다. 메카노리몬, 워메몬, 트윈빔. 아, 또 브레이크 쇼크. 다행히 족밥 파닥몬이 맞았네요. 파닥몬은 성숙기로 진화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맞아야 돼요. 똥은 피해주고 바로 진화. 그레이몬 메가 파이어. 좋아요. 메카노몬 컷. 아, 파닥몬이 똥을 맞았어. 더러워. 야! 그레이몬 평타 묵직한 거 봐라. 빅토리. 여긴 뭐하는 문일까? 어, 다음 길이 있네요. 어, 뭐야? 일동. 느낌표 느낌표. 사람 목소리인가? 이 방에서 들려오는데.
入ってみよう。
들어가 보자. 괜찮을까? 어! 이 친구는 안드로몬이죠? 어라? 로, 로봇? 너 이 자식, 너 모델명이 뭐야? 이건 로봇이 아니라 안드로몬이야. 안드로몬? 이것도 디지몬인가? 그래, 게다가 착한 디지몬이야. 지금은 움직이는 것 같지 않지만.
그래, 그럼 두들기면 분명 깨어날 거야. 그렇지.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보고 있어봤자 소용없으니까. 의외로 매튜가 이거에 동조를 해주네요. 그럼 두들겨본다. 지, 진짜 하는 거야? 괜찮을까? 아, 그렇지. 좋아요. 매튜가 의외로 이런 면이 있네. 테이라, 안드로몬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어, 안드로몬 일어났죠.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삐리삐 발견. 어, 말했다. 발견이라고 한 거지? 침입자 발견. 야! 아구몬 저 녀석 좋은 디지몬이라며. 나쁜 자식이잖아. 아마 그럴 텐데. 이 자식 꺼무이키만 읽은 전문가였구만. 도망쳐! 아니, 이곳은 배터리 속. 이건 이 벽 한쪽에 써있는 무늬 같은 건 뭐야?
これは
이건 컴퓨터의 프로그램이야. 디지몬 문자죠. 어드벤처에 보면 여기도 여기에 한글도 써있어요. 정말 신기해. 한솔아, 뭐 하는 거야?
プログラムを
이 프로그램을 분석해보려는 거야. 드디어 내 컴퓨터가 나설 차례란 거지. 한솔이 신남. 한솔이 얼굴 이제까지 못 본 생기로 반짝반짝하고 있어. 모든 수수께끼가 풀릴지도 몰라. <laughs> 여기가 어딘지, 너희들이 뭔지. 그렇구나. 난 사실 별로 알고 싶지 않아. 그래? 한솔이는 자기가 누군지 알고 싶어? 나는 시무룩. 그리고 저 한솔이는
ねえ、あなた。
저기 여보, 언제쯤 돼야 저 아이에게 사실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립시다. 지금 말하면 한솔은 충격받을 테니. 한솔이의 회상이었어요. 야, 한솔아, 한솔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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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노트북 화면이 이상해. 화면 문자가 멋대로 움직이고 있잖아. 한솔아, 디지바이스가 삐삐삐삐삐삐.
こっちも光り出した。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大丈夫です。
디지바이스의 열기가 텐타몬에게 흘러 들어가네요. 어때? 뭔가 알아냈어?
詳し くは後 で話します。
예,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우선 테리 형과 합류하죠. 테리 형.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야? 테리 형들도 앞으로 갈 테니까 이대로 안으로 향하자. 안쪽으로 갑시다. 어이, 한솔아, 얘들아. 테리 형 보고 싶었어. 무사했구나.
それより、
그보다 굉장한 걸 발견했어. 한솔아, 뭘 찾았는데? 이 공장에선 프로그램 자체가 에너지 만들고 있어. 뭔 소리야? 이게, 이 세계에서는 데이터라든가 프로그램 같았던 정보에 불과했던 디지털 정보가 실체화하고 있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 쩌는 거지? 테이라, 느긋하게 있으면 안드로몬이 따라잡을 거야. 어, 맞다. 지금 안드로몬이 급해. 안드로몬? 공장 안쪽에서 안드로몬이라는 디지몬을 발견했는데 갑자기 덤벼들었어. 얘들아, 빨리 여기서 도망치자. 그렇구나.
行きましょう、 皆さん。
가자 모두들. 왜 이렇게 침착해? 하지만 난 도망가지 않아요. 오히려 더 들어간다. 아니, 이 장소는 야, 완전체 안드로몬. 젠장, 아직 쫓아온다. 빨리 도망쳐. 아, 안돼. 도망칠 생각이었는데 옥상에 나와버렸어. 괜찮아. 일단 방향을 틀자. 개침착하네요. 침입자 포착. 아뿔싸. <laughs> 아뿔싸래. 이렇게 되면 우리들이 나설 차례야. 모두 따라자. 야, 멋있게 진화하죠. 하지만 상대는 완전체. 안드로검.
착! 우와! 아! 일 초 컷. 힘나 속도 어느 걸 꼽아도 우리 디지몬보다 한숨이야. 어떻게 이길 수 있지? 가루몬 정신 차려. 힘내라 그레이몬. 하지만 힘내지 못했어요. 한솔아. 아까 그 프로그램 괜찮겠어? 물론이지. 열기 버틸 수 있어. 난 뜨거운 곤충이니까. 와! 텐타몬 진화. 와, 개멋있어. 해냈다. 텐타몬 진화했어? 야, 캅테리몬 생긴 거 개멋있죠? 아, 왜 쉬라몬이랑 같이 있어? 기술 전기 충격 전류탄을 발사한다. 야, 브레이크. 피오몬도 진화합시다. 마하비행. 휴. 아, 얘는 바꿔버리고 싶은데. 기다려봐. 쇼크하기 쉬운 파도 공격. 그렇지, 파도 타기. 쇼크라도 시켜봐. 이, 이런 쓸데없는 생선 대가리. 야, 안 들어감. 이 새끼 어렵겠는데? 탁! 유대 콤보. 아, 좋아요. 아까 유드랭크를 올려놨기 때문에. 그렇지, 한 대 공짜. 한 번 더 맞아라. 제발 쇼크 좀 줘봐, 슈라몬. 그렇지! 하지만 어림도 없지. 그래, 네가 대신 맞아라 좀. 타다다닥! 계약하네. 아, 그렇지, 크리티컬. 쉽게 잡을 수 있겠네요, 그래도. 약점 때리기. 안돼, 슈라몬 급소를. 딱불 공격! 슈라몬 뒤져가기 직전이에요. 안돼, 피해 슈라몬! 그렇지, 캅테리몬이 대신 맞아줘. 안되겠다, 마지막은 물고기를 비참하게 죽어라. 하하! 엄청난 창피를 줘버렸죠. 야, 디지피스 life up. 기절 상태가 돼도 한 번만 에이치피 천 회복. 가인이네요. 또 검은 톱니바퀴다. 어, 사라졌어. 사악한 마음이 없어졌다. 원래대로 돌아왔구나. 검은 톱니바퀴가 몸속에 파고들더니 이렇게 돼버렸다. 신경 쓰지 말래도 도장 같은 거니까. 구해준 보답으로 나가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삐립. 지하수도로 가보도록. 고마워 안드로몬. 너희들의 행운을 빈다. 무사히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기를. 안드로몬 멍청한 새끼 완전체가 어? 성숙기한테 조종당해? 정말이지. 뭐 하여간 지금은 앞으로 나아가자고. 대리 말대로야. 좋았어, 가자. 어, 다음 스테이지. 도망쳐라 웜의 문의 하수도. 다음에 봐요.